시간이 마지막으로 마지막 발언입니다. 김경진 부산대학교 대학생 학생 발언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에 재학 중인 대학생입니다. 저는 오늘 학생인권조례의 부당함을 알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선 학생인권조례를 공청회와 같은 의견 수렴의 기회도 없이 발의한 것부터가 문제입니다. 제 주변엔 학생인권조례가 무엇인지 아는 학생들도 매우 드물고 심지어 이것의 부작용을 아는 학생들은 더더욱 없습니다. 또한 청소년 성관계, 청소년 임신 등의 성윤리가 배제된 소수의 청소년 단체를 제외하고는 이 조례를 그 어느 누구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정작 이 조례와 매우 밀접한 청소년들과 청년들은 원하지도 않는데 그렇다면 이것은 과연 누구를 위한, 무엇을 위한 정책입니까? 그 배후에 다른 의도가 있다고 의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 학생인권조례는 학생들의 평균 성적 수준을 하락시킵니다. 한 나라의 교육 수준은 매우 중요합니다. 높은 교육 수준에서 더 양질의 전문가들이 나오는 것이고 나라는 발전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학생인권조례는 학생은 공부하는 기계가 아니다 라는 감정적인 문구를 내세워 학생에게 가장 중요한 본분인 공부와 교육에 부정적 편견을 갖게끔 선동합니다. 제13조 개성을 실현할 권리 부여 조항은 학칙에서 학생, 학부모, 교원이 민주적으로 정해야 할 머리, 복장, 화장, 염색, 문신, 피어싱 등을 가능하게 하고 이를 학교장이 학칙으로 권리를 제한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14조 사생활의 자유로 학교장으로 하여금 휴대전화 소지 및 사용 자체를 금지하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도 불과 몇 년 전까지 자율학습을 통해 공부하였는데요. 학교에서 자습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공부에 관심 없는 소수가 얼마나 공부 분위기를 흐리는지 다들 아실 겁니다. 학교에서 휴대전화와 관련된 학습권과 교권 침해 현상이 심각한 상황에서 이 또한 학교 자율로 학칙에서 학생의 학습권과 건강권, 교사의 교권을 고려해 정할 일인데 이것을 무시한 채 강제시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학생인권 조례가 도입된 서울과 경기, 광주에서 기초학력 미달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졌습니다. 모두 겪어보셨겠지만 청소년기는 자아와 가치관이 완전히 정립되지 않은 불안정한 시기입니다. 그것은 성정체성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성정체성 차별금지 조항을 통해 동성애와 성전환을 옹호하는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등이 학생 인권에 포함되면 동성 성행위와 성전환의 보건적 폐해를 알리는 것조차 언어폭력 내지 성폭력으로 처벌할 우려가 있습니다. 생물학적으로 남자인 학생이 본인이 트랜스젠더라고 주장하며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고자 한다면 그것을 비판할 수 없고 여자 화장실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드는 악법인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성중립 화장실 등의 현실적인 문제로 이어집니다. 당연하게도 성중립 화장실을 도입한 미국의 여러 주에서는 여러 주에서는 몰래카메라, 성추행, 성폭행 등의 성범죄율이 매우 크게 증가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이런 위험이 도사리는 학교에 보내실 수 있습니까? 또한 학생인권 조례는 학생의 성적 타락을 부추깁니다. 이 악한 조례를 찬성하는 일부 청소년 단체는 성관계를 권리로 주장합니다. 몸이 자라고 가치관이 형성되는 시기에 이런 식으로 학생들의 성에 대한 권리만 허용된다면 그들은 더욱 중독적이고 자극적인 인생을 추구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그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무분별하고 무절제한 삶을 살도록 만들 것입니다. 더불어 서울, 경기, 광주, 전북의 학생인권 조례에는 동성애의 성적 지향이 차별금지 사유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동성애자의 권리만 옹호하면서 동성애를 비윤리적이라고 보는 권리는 제한됩니다. 동성애자인 교사나 학생이 동성애 유도를 할 때에도 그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우려되는 에이즈 등의 질병에 관한 보건정보 제공과 보건교육 조항은 없습니다. 결국 학교 내에 동성애가 퍼지는 것은 필연적이고 그것은 동성애로 말미암아 에이즈 감염 청소년이 급증하는 현실에 더더욱 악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청소년들에게 너무 많은 권리만 부여하고 의무와 책임은 없다시피 한 학생인권 조례는 진정 학생의 인권을 위한 조례가 아니라 인권이라는 핑계로 미성년 아이들에게 과도한 권리만을 허용하는 학생 방임 조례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공교육을 졸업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가 피부로 와닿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이 나에게 당장 닥친 문제가 아니라고 해서 좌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미래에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가 다니게 될 학교가 처한 현실적 위기입니다. 저는 이런 학교에 제 자녀를 맡길 수 없습니다. 또한 청소년은 나라를 책임질 기둥이자 미래입니다. 그러나 학생인권 조례는 그러한 청소년들을 인권이란 허울로 망치는 악법입니다. 이것은 우리 부산 시민들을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정치인들은 나라를 위해 그리고 자신의 지역구와 시민, 미래의 다음 세대를 위해 올바른 것을 추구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이번 조례안을 발의하신 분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 너무나도 실망스럽습니다. 부산시의회 의원님들과 교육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이런 악한 조례안을 발의하신 의원님들과 찬성하신 의원님들께 전하고 싶습니다. 저희 청소년들과 청년들은 이러한 악한 조례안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을 망치고 나라의 미래를 망치는 학생인권조례 철회하라! 학생들을 도구로 사용하는 학생인권조례 당장 폐기하라! 이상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